반갑습니다. 이번 강의는 교수평기 일체화 관리 프로그램의 메인 메뉴에 있는 기초자료 입력 명령 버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초자료 입력 명령 버튼을 클릭을 하시면 작은 창이 하나 뜹니다. 여기에 6개 항목에 해당하는 기초자료를 입력하는 명령 버튼이 나타나게 됩니다. 각각의 그 명령 버튼을 한번 클릭을 해서 어떤 내용이 입력되어야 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학년 학년도 1학년도 교과목명 입력을 클릭하면요. 학년도 입력이 나오고 학기 입력이 나오고 교과명 입력이 나오고 교육과정 입력이 나옵니다. 제가 직접 한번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0 학년도 이렇게 하고 학기는 2학기로 할까요? 예, 교과명은 통합과학으로 하겠습니다. 하고 교육과정은요, 공통교육과정이 있고 선택교육과정이 있는데요. 공통교육과정은 우리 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1학년들은 모든 학생, 1학년 전 학생들이 한 과목을 다 공통적으로 듣지 않습니까? 그런 경우에는 공통교과로 이렇게 등록을 하셔야 되고요. 2학년과 3학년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선택 교과를 하게 됩니다. 자기가 듣고 싶은 거, 진로에 따라 가지고 자기가 듣고 싶은 교과목을 선택하게 됩니다. 자, 그거를 선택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요 부분은 교육과정 요 공통 과목을 선택하느냐 <clears throat> 선택 과목을 선택하느냐 하는 것은 나중에 명렬표를 작성을 하실 때 양식이 달라지기 때문에 반드시 정확하게 선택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저장을 하시면 맨 밑에 보면 명렬표 입력이 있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공통교과로 등록을 했기 때문에 명렬표 입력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적인 명렬표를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맨 위에 보면 학년을 넣는 란이 있습니다. 반드시 학년을 입력을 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 단추를 누르셔가지고 1학년 이렇게 기입하시고, 지금 보면 1반부터 해가지고 10반까지 이렇게 나와 있고요. 반의 번호는 자동적으로 이렇게 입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공통교과인 경우에는 반별로 선생님께서 이름을 이렇게 입력을 쭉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름 입력하는 거는 뭐 우리 그 나이스의 학생들 출석부를 다운 받으셔 가지고 그걸 카피해서 그대로 이렇게 붙여넣기 하시면 되겠습니다. 되나요? 이렇게 해서 확인 이렇게 누르시면 입력이 완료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공통교과로 하지 않고 선택교과로 하게 되는 경우에는 명렬표 양식이 약간 다른데요. 한번 볼까요? 자, 선택교과로 하는 경우에는 우리가 반은 1반, 2반, 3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만은 이거는 이동반이 되겠죠. 그죠? 선택반이 되겠습니다. 선택 1반, 선택 2반, 선택 3반 이런 의미가 되겠고요. 여기에 이제 그 번호가 지금 없지 않습니다. 공통 교과로 선택하는 경우에는 번호가 있는데 선택 교과로 선택하는 경우에는 번호가 없습니다. 대신에 여기 번호를 적는 것이 아니고 학번을 적어야 됩니다. 학번. 예를 들어서 뭐 2학년 1반 1번이면 20101 이렇게 해서 5자리에 해당하는 학번을 적어 주셔야 되겠습니다. 20101 이렇게 해서 5자리 숫자 공길동 이런 식으로 이름을 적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202반 05번 이렇게 해서 뭐 김철수 이런 식으로 해서 이동반별로 해서 학번 5자리 적고 이름 적고 이런 식으로 해서 명렬표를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확인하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그 메뉴인데요. 두 번째 메뉴를 클릭을 하시면 단원을 입력하는 또 작은 창이 열립니다. 자, 지금은 입력 자료 검색을 해 보시면 아무것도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다. 입력 자료를 조금 확대를 할까요? 예.
입력 자료 검색을 이렇게 해보시면 아무것도 나오질 않는데, 여기에 이제 단원을 선생님들께서 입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1단원, 1단원에 있는 성취 기준수 보통 한 4개, 5개 정도 되죠. 그래서 5개 이렇게 입력하시고, 단원명은 우리가 교과에 있는 단원명을 입력하면 됩니다. 뭘로 할까요? 지구 이렇게 할까요? 지구 이렇게 하고 입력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여기 위에 보게 되면 입력 자료 검색란에 보게 되면 금방 입력했던 1단원, 단원명, 그 다음 성취 기준수 이렇게 해서 기록이 되어집니다. 이렇게 해서 교과의 단원에 대한 자료를 이렇게 입력을 하나씩 해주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입력을 다 하시면 닫기를 누르시면 되겠습니다.